모캔이 공포라디오에 어서오세요. 아, 이곳이 처음이신가요? <laughs> 괜찮습니다. 여기 좋은 자리가 있으니 제 옆으로 와 편안하게 앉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벌써부터 집중하고 계시다니 제가 빨리 이야기를 들려드려야겠네요. 오늘 이 사연은 코트덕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실화 사연이라고 하네요. 잊을 수 없는 자취방 비밀번호. 그날은 유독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것 같이 비가 쏟아지는 여름 밤이었다. 자격증을 따기 위해 새벽에도 밤새 공부를 하고 있던 날인데 내가 사는 자취방은 반지하여서 덥고 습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창문을 닫지 않으면 빗물이 방으로 새어들어와 짜증나지만 하는 수 없이 나는 골목길을 향해 열려있는 하나뿐인 방 창문을 닫았다. 그렇게 좁고 답답한 반지하에서 유리창을 때리는 세찬 빗소리와 함께 책상에 앉아 공부를 시작했다. 새벽인데다 비까지 많이 내리고 있어서 그날따라 밖에 돌아다니는 사람 소리는 들리지 않아 공부에 집중이 잘 됐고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아니, 사실 난 그때 이 시간을 정확히 기억한다. 새벽 3시 20분. 공부를 끝내고 잠을 자기 위해 알람을 맞춰놓은 시간이어서 빗소리로 시끄러운 밖과 적막한 자취방이 사이에서 갑자기 들려오는 소리. 잘못 들었다고 하는 게 미친 소리일 만큼 그때 난 똑똑히 들었다. 누군가가 밖에서 내 방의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나는 창밖을 쳐다봤고 어두워서 잘 안 보였지만 창살 사이에 서 있는 한 사람이 새하얀 운동화가 보였는데, 아, 무섭지 않았냐고? 아니, 이때까지만 해도 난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왜냐하면 그 전에도 술 취한 사람들이 새벽에 창문을 두드리는 일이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나는 이번에도 술 취한 사람이겠거니 생각하고 또 가만히 있다 보면 지나가겠지. 그렇게 생각해 조용히 자리를 지키고 앉아 있었다.
아, 반지하 답답하다. 빨리 취업해서 나가야지. 아니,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 다른 때보다 쉽게 지나가지 않고 창문을 쳐대서 나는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다. 그런데
계세요? 계세요?
창밖에 서 있는 남자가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고, 이렇게 된 거 빨리 돌려보내고 싶은 마음이 컸던 나는 창문을 조금 열고 대답을 했는데, 아니, 한밤중에 무슨 일이세요? 내가 밖에 있는 남자에게 대답을 하자 그 남자는 서 있는 채로 나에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예, 여기 전에 살던 사람인데 제가 2층으로 이사를 갔거든요. 그런데 대문 비밀번호를 까먹어서요. 대문 좀 열어주실 수 있나요?
자신이 이 자취방에 전에 살았던 사람이며 현재 위층으로 이사를 갔다고 소개하는 남자의 말에 나는 아무런 의심 없이 대문을 열어주러 방을 나와 계단을 올라갔다. 계단을 올라온 뒤 대문을 열어주려 문 손잡이를 잡은 순간 나는 불현듯 온몸에 소름이 돋아 그 자리에 꽁꽁 얼어붙었다. 이 남자가 전에 살았다고 하는 현재 내가 살고 있는 반지하 자취방과 대문이 비밀번호는 똑같은 번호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살았던 사람이라면 아무리 생각해도 절대 잊을 수 없는 비밀번호이기 때문이다. 비밀번호가 4, 3, 2, 1 이니까. 그 순간 밖에 들려오는 빗소리만큼이나 커다란 공포가 나에게 밀려왔고, 난 두려움에 뒷걸음질을 치며 다시 반지하의 자취방으로 돌아왔는데, 다시 들려오는 두드리는 소리에 패닉 상태에 빠진 나는 무서워서 꼼짝도 못하고 가만히 있었다.
조금의 시간이 흐른 뒤 밖에 서 있는 남자가 다시 말을 걸어왔는데,
뭐 하세요? 문 좀 열어달라니까요.
계속해서 문을 열어달라는 남자의 목소리. 공포에 떨던 나는 이내 정신을 차리고 용기를 내어 말했다. 여기 살으셨다면서요. 그럼 비밀번호를 까먹을 수가 없는데.
문 좀 열어달라고!
아, 경찰 부르겠습니다. 경찰을 부르겠다고 하자마자 그 남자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고, 난 곧바로 핸드폰을 꺼내 112를 눌러 밖에 이상한 사람이 있다며 경찰에 신고했다. 시간이 흐른 뒤 창밖에 빨갛고 파란 불빛이 비추며 경찰이 온 것을 확인한 나는 그제서야 마음이 놓였다. 그렇게 밖으로 나가보니 그 남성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고, 경찰은 내게 간단하게 상황을 물어본 뒤 차를 타고 다시 돌아갔다. 내가 겪은 무서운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지만, 만약 그때 내가 그 남자에게 문을 열어줬었더라면 어떤 일이 생겼을까 생각하며 이 일을 겪은 뒤로 나는 아직까지도 집이 비밀번호를 수시로 바꾸고 있다. 코트덕님이 사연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소름이 돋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문의 비밀번호가 4321이라는 간단한 숫자인데 그걸 잊을 수가 있다니. 순간 이 점을 생각하고 이상하게 여겨 문을 열어주지 않은 코트덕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만약 당시에 방 안에 있었던 사람이 저였다면 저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여러분들도 문단속 잘 하시길 바라며 비밀번호도 잘 설정하시고 또 무엇보다 모르는 사람에게 함부로 문을 열어주지 않길 바랍니다. 모캔이 공포라디오는 여러분들이 제보와 함께합니다. 그럼 다음에도 만나길 바라며 모바.